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부터 이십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지우느니라. 이러므로 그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감사주일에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여러분 심령에 하나님의 복된 장마비같이 은혜와 복이 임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열매가 우리의 관심을 끄는 계절입니다. 가을은 결실의 계절이라 하고 또 추수감사 주일도 절기를 가지고 교회 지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시는 바에 앞에도 여러 가지 열매와 또 과실들이 잘 자리를 잡고 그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저것이 나온 것은 나무 혹은 땅에서 각각 나왔습니다. 이런 열매를 보면서 오늘은 아름다운 열매에 대해서, 좋은 나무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상고할까 합니다. 열매가 있는 것과 열매 없는 것은 참 큰 차이가 있죠. 그래서 저도 어렸을 때 공부할 그때 그 기억이 납니다. 저는 다른 사람보다 공부를 더 못해가지고 낙방을 두 번이나 했습니다. 그래서 책상 머리에다가 써놓은 글귀가 지금도 기억나요. 여러분도 아마 그걸 봤을 거예요. 인내는 쓰다. 그러나 그 열매는 달다. 그래서 힘든 재수의 시기를 이를 악물고 공부했던 시절이 기억납니다. 그 결과, 노력한 결과 입학시험을 다시 봤을 때는 좋은 결실을 맺었다. 그러니까 열매라고 생각합니다.
농부가 밭에 씨를 뿌리고 잘 가꾸어서 마침내 가을날 열매를 추수하는 것, 우리는 더 설명할 필요 없이 그 결과 농부가 그 풍성한 결실을 가지고 즐거워하는 모습을 금방 떠올릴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오늘 나무와 열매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특별히 요한복음 십오 장 보면은 나는 포도나무라, 내 아버지는 농부다 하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때에 하나님을 농부라 소개하시고 주님 자신을 포도나무라 말씀하시며 우리는 그의 가지라고 하신 것을 결코 평범하게 들을 수가 없습니다. 이 본문도 주님이 나무에 대해서 말씀하시고자 함도 아니고 열매를, 저 많은 열매들을 말씀하시고자 함도 아닙니다. 물론 일차적으로는 그걸 떠올리겠지만 주님 이걸 통해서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나무에서 우리는 그치지 말고 사람도 하나님 보실 땐 나무처럼 보신다 이 말이죠. 인생은 나무와 같다. 제가 얼마 전에 어떤 목사님하고 카톡하다가 그분도 이 세월이 빨리 지나갔다는 것을 언급하면서 참 세월 빠릅니다 하길래 저도 무심코 댓글을 달다가 제가 보기도 못 들어지고 그 목사님도 보더니 아, 참 멋있다고 한 말이라서 한번 자랑해 보려고 말합니다. 그분이 쓴 카톡에 댓글을 달면서 인생은 시계와 같아서 장침과 단침, 시침과 초침이 있어가지고 장침은 느릿느릿 가도 하루는 가고 초침은 재빨리 부지런히 움직여도 하루는 가듯이 참 늦은 것 같으면서도 빠른 게 인생이고 빠른 것 같으면서도 늦은 게 인생인가 합니다. 거기다 덧붙여가지고 이렇게 말했어요. 그 세월 가운데서 우리의 아쉬움이 켜켜이 쌓여가는, 켜켜이 쌓여가는 것이 나무 같은 것이 인생이라 생각합니다. 그랬더니 감동했다고 답글이 왔어요. 아쉬움이 쌓여가는 나무, 나이테같이 켜켜이 쌓여가는 그 날들을 보내면서 우리는 뭘 생각해야 할까? 사람은 나무다. 주님께서 왜 나무에 비유하셨을까요? 나무는 여기도 두 가지 나와 있죠. 좋은 나무와 나쁜 나무.
하나님 보실 때에도 인생은 좋은 나무와 같은 인생이 있고 나쁜 나무 같은 인생이 있다 이 말이죠. 그러나 우리 여기서 원래 좋은 나무고 원래 나쁜 나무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좀 삼가야겠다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의 가르침에 의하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의인은 하나도 없다고 그랬어요. 다시 말해서 좋은 나무는 원래 없다라고 해야 우리가 마음이 편하고 성경의 가르침에 가까이 갈 수 있다 생각합니다. 선천적으로 마음이 착하고 싸움 한 번도 안 하고 그저 말도 유순하게 하고 법 없이 살 수 있는 사람들, 그게 좋은 나무고, 흠도 많고 실수도 많고 잘못도 많이 지은 사람은 나쁜 나무고, 이런 식의 구분은 그리 성경적이지 않다 생각합니다. 왜? 하나님 볼 때 의와 악은 그런 것이 아니거든요. 착한 사람은 좋은 나무다 이 말하려는 것이 아니다 이 말이죠. 원래 인생은 다 나무와 같은데 어떤 나무냐? 아담 이후의 모든 인생은 돌감람나무라고 했어요. 참 감람나무가 아니라 돌감람나무. 다시 말해서 좋은 나무는 아니라 이 말이죠. 인간들이 범죄한 다음에 끝없이 반복하는 것은 하나님께 대한 불순종과 악을 행하고 또 사람들과 끝없이 이간하고 다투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지금 좋은 나무라는 것이 뭘까 생각할 때 선천적으로라는 뜻이 아니라 원래 좋은 나무는 없다. 그런데 우리에게 희망이 있다. 좋은 나무가 될 수 있다. 이것이 성경의 메시지예요. 좋은 나무는 아니지만 좋은 나무는 될 수 있다. 사실 이 본문 말씀은요, 설교하기에 조금 부담스러운 말씀이에요. 은혜스러운 말씀이라고 하기는 거리가 있는 본문입니다. 특히 추수감사절에 이런 본문을 한다는 것은 상당히 좀 긴장이 되고 편치 않은 구절이에요. 왜냐하면 이 본문은 주님께서 거짓 선지자에 대한 경고거든요. 그들이 겉으로는 양의 옷을 입고 선지자인 것처럼 나오지만은 그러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일이다. 양의 옷을 입은 선지자 같지만 사실은 거짓 선지자다. 그러므로 이것들을 분별해야 한다. 어떻게?
열매로 나무를 아는 것처럼 우리는 그 좋은 열매를 맺는지 아닌지를 보고서 나쁜 나무인지 좋은 나무인지를 알고 이런 거짓 선지자들을 멀리하고 삼가야 한다. 이게 본문의 원래 내용이에요. 그러나 오늘 우리는 이 본문 가운데서 주님이 말씀하신 좋은 나무와 아름다운 열매에 대해서 이 추수감사절에 생각해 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 말씀뿐만 아니라 다른 성경에 보면은요, 좋은 실과 아름다운 열매에 대해서 또 다시 말씀하신 적이 마태복음에 나와요. 이 한 번이 아니라 이 말이죠. 주님께서 좋은 나무를 언급하실 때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온 사람들, 주님께 속한 사람들을 좋은 나무라고 하시는 거예요. 우린 처음부터 좋은 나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없던 사람들입니다. 선천적으로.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놀라운 것은 우리로 좋은 나무가 되게 하신 것. 그것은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우리가 접붙임되게 하심으로 우리도 이제는 참 감람나무이신 그분의 열매를 맺을 수 있게 하신 것이다 이 말이죠. 나쁜 나무에서는 결코 좋은 열매가 나올 수 없습니다. 좋은 나무에서만 아름다운 열매가 나올 수 있듯이 우린 지금까지 우리 삶 가운데 열매가 다 나쁜 열매였었는데 이제 우리에게 놀라운 일이 뭐냐면 그리스도에게 속하여 우리가 좋은 나무에 접붙임이 되어서 좋은 나무로 살게 하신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온 것이 이와 같은 것이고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이 이래서 중요하고 귀한 것이다 이 말이죠. 나는 예수 믿고 은혜 받았다. 곧 좋은 나무가 되게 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기억하고 감사하는 겁니다. 내 힘으로 될 수 없고 내 의로 될 수 없는 이 놀라운 사실. 돌감나무는 평생 돌감나무입니다. 오래됐다고 해서 그게 참 감나무 될 수 없습니다. 나쁜 나무가 오랜 세월 지났다고 좋은 나무 될 수 없듯이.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돌감나무에서 꺾여서 참 감람나무이신 예수께 접붙임이 된 것, 그것이 곧 그리스도와 연합한 우리 영혼의 신분입니다. 나는 누구냐? 원래 좋은 나무가 결코 될 수 없는 사람인데 예수 믿고 좋은 나무가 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찬송한다 이 말입니다. 이제 그 좋은 나무에서 나와야 할 것은 아름다운 열매예요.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일이 남았는데 영적 생활은 이런 일을 하는 생활입니다. 신앙생활, 좋은 나무가 되었으니 이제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자.
이것이 우리에게 남아있는 일들이죠. 과연 아름다운 열매는 무엇일까? 우리는 보통 전도를 많이 하신 분 보면은 아, 열매가 많다. 전도의 열매, 기도의 열매, 봉사의 열매, 교회에서 여러 가지 열매들을 말하지요. 그래서 전도를 많이 하신 분 보면 아, 저 사람 하늘의 상급이 클 것이고 그 사람이 진짜 열매가 많다고 말하기 쉽습니다. 물론 그 말에 일리가 있는 건 사실이에요. 전도를 안 한 사람보다는 한 사람이, 또 적게 한 사람보다는 많이 한 사람이 더 잘한 거지요. 하지만 여기에 조금 더 우리가 생각할 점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전도를 참 많이 했어요. 그러나 그에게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일이 마지막까지 나는 죽고 그리스도만 살아야 할 터인데 어느새 자기 의가 나타나고 또 목사도 목회를 잘한 것에 대해서 아, 당신의 열매가 많다고 칭찬한 것이 참 위험스러운 말이라 생각해요. 왜냐하면 그렇게 해서 끝까지 하나님 앞에 충성을 다한 사람도 있습니다만은 마음이 흐트러지고 교만해지고 또 실족한 사람도 없지 않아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눈에 보이는 전도의 열매, 기도 열심히 하는 그 기도의 열매도 있겠지요. 하지만 더 온전한 게 뭐냐 하면 성령의 열매예요. 이것은 더할 나위 없이 완전한 열매라 이 말이죠. 우리가 좋은 나무가 되었다면 이제 어떻게 할 것이냐? 로마서 팔 장에 바울은 분명히 말합니다. 우리에게 두 가지 길이 있다. 좋은 나무가 되게 하셨는데 한 가지 길은 육신을 따라 사는 것이고 또 한 가지 길은 성령을 따라 사는 길이 있다. 육신을 따라 살면 비록 좋은 나무가 되게 하셨을지라도 그 결과는 찍혀 불에 던질 것이고, 그 성경이 말씀했죠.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요, 성령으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우린 좋은 나무가 되게 하신 것으로만 끝날 것이 아니라 이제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것이 남아있다는 것이 매우 또 중요한 일입니다. 그건 다른 게 아니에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성령을 따라 살 것인가, 이것이 우리에게 남아있고 그렇게 살면 성령의 열매가 반드시 맺히게 된다 이 말입니다. 열매, 쉽게 말하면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이에요.
내가 주님 뜻대로 사는 삶을 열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가운데 바깥으로 드러난 것이 전도를 몇 명 했느냐, 새벽기도 안 빠지고 나온다, 또 예배 꼬박꼬박 나온다. 그건 바깥에 드러나는 지극히 빙산의 일각 같은 부분이고, 그 내용은 뭐냐면 주님 뜻대로 사는 삶이에요. 그러면 마침내 성령의 열매가 우리에게 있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러므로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인내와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우리 이 하나하나가 얼마나 귀한 열매인가를 이제 우리가 알고 사모하고 그런 열매를 맺기 위해서 우리가 나아간다면 얼마나 귀하고 좋을까. 말씀을 배우는 것도, 와서 기도하는 것도, 순종하는 것도, 봉사하는 것도 왜 중요하냐면 열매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말 성도들의 소원, 주님의 은혜로 좋은 나무가 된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바라는 소원이 뭐냐면 아름다운 열매가 있고, 아니 더 많이 있기를 소원하는 것, 이것이 내 평생 소원입니다. 이것이 주님 앞에 믿는 자들이 가져야 할 소원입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소서. 아름다운 열매가 남들 볼 때 칭찬할 수 있는, 그 눈에 보이는, 그러나 어느 순간에 그 빛이 사라지는 그런 거 말고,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사는 자들에게 허락하신 성령의 열매가 사랑과 희락과 화평이 넘치도록, 저는 정말 내 자신이 얼마나 사랑이 없다는 것을, 그래서 주 앞에 새벽에 기도할 때마다 간구 간구합니다. 사랑 없이는 목회할 수가 없고, 주님을 사랑 없이 하는 사랑 없는 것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절실히 깨닫는 게 요즘이에요. 내가 부족하다 보자 약점도 많지만은 사랑할 능력이 없다는 게 얼마나 처참하고 비참한 현실인가를 절감하고 있습니다. 이 사랑은 원래 내 것이 아니고 나에게는 그런 것을 기대할 수가 없고, 사랑은 하나님의 성품이고 이제 하나님께 순종한 자들에게 주시는 열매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것이 있기를 사모하는 거죠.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하고 주님의 기쁨, 희락이 얼마나 필요한가. 여러분이 하루 종일 지내면서 웃을 수 있는 기회, 기뻐할 수 있는 기회가 몇 번이나 있습니까? 저는 솔직히 별로 없는 게 제가 회개할 제목이에요. 우리 삶 가운데 깔깔깔깔 웃고 기뻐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나 있을까? 그 어떤 사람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좀 개콘 좀 보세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동안 보았어요. 근다고 기뻐지지 않더라고요.
기쁨은 주님의 것입니다. 희락이 얼마나 우리에게 필요할까? 또 평안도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지금 일일이 아홉 가지를 말하자면 우리는 시간이 부족할 거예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게 전부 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열매라는 것이죠. 아름다운 열매. 남들 앞에서 목사라고 말씀을 전한 사람이라고 강단에 섰다고 해서 뭐가 된 것처럼 착각할 것이 아니라 과연 내 속에 이런 열매가 있는가? 그래야 좋은 나무다. 없다면 좋은 나무가 아니다. 직분이 좋은 나무가 아닙니다. 아름다운 열매가 나와야 좋은 나무다. 그래서 이 다음에 주 앞에 설 때에 꼭 목사라고 가장 앞에 서서 칭찬받고 저 집사 직분도 없던 성도는 제일 꼴찌라고, 그건 전혀 맞지 않을 것 같아요. 그날에 가면은 깜짝 놀랄 일이 많이 있을 겁니다. 맨 앞자리에 서 있어야 할 거라 생각한 사람이 제일 꽁치에 가서 있고, 정말 하찮게 여겼고 아무도 관심 가지지 않았던 그 사람이 주님 앞에 서 가지고 칭찬받는 일 얼마든지 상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시는 것과 사람 보는 눈은 다르지요. 우리는 지금 아름다운 열매에 대한 소망을 이런 추수감사절의 열매를 보면서 함께 생각해 보는 거예요. 왜? 인생은 나무고 우리가 주를 순종한 삶은 아름다운 열매이기 때문이다. 이 다음에 주님 만날 때 우리는 내가 저렇게 아름다운 열매가 되어서 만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얼마나 귀할까. 주님 야생마같이 날뛰는 나를 주님 붙잡아 주셔서 길들이시고 다듬으시고 만들어 주셔서 마침내 그날에 내 영혼이 아름다운 열매로 주 앞에 봉헌되게 하옵소서. 이런 간절한 소망을 올해 추수감사절에 한번 가져본 것도 좋겠습니다. 내 영혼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소서. 교회에서 큰 소리 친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교회에서 유력한 사람, 큰일한 직분 좋은 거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 때문에 자기 영혼 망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목사로 일하면서도 늘 경계하는 것은 내가 마치 선자로 생각하지 말고 내가 마치 가장 많은 열매를 맺은 사람처럼 착각하지 말라. 주님의 눈은 다르다. 주님의 관심은 아름다운 열매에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얼마나 순종하여 살았는가?
내가 받은 시간이나 물질이나 모든 환경이 그리스도께 순종하여 쓰임받는 삶만큼 아름다운 시간은 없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며 드린 시간, 주님께 봉사하며 드린 시간, 내가 주님께 드려서 애썼던 모든 일들이 나를 위해서 아름답게 집 짓는 신앙생활이야말로 그날의 아름다운 열매를 주 앞에 봉헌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천십구 년 감사절, 많은 사람들이 신앙 방황하고 있고 이제는 열심히 식어져서 직분자를 찾기 어려운 이때 주님 앞에서 주님 저 여기 있습니다. 나를 쓰시옵소서. 겸손히 주를 섬기고 주를 따르겠습니다 하여 주님께 봉사한 사람이 물밀듯이 또 여기에 가득 채우는 우리 교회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날에 우리는 아름다운 열매가 됩시다. 주님은 그 열매를 추수하실 때를 우리에게 기억시키려고 매년마다 추수감사절이라는 절기를 지키게 하신다고 생각합니다. 그날의 내용은 과연 주 앞에 좋은 나무에 나온 아름다운 열매가 주렁주렁 맺혀있는 그날을 사모하시면서 전심으로 나를 돌아보고 헛되이 살아왔던 시간들, 망령된 일들 다 뒤로하고 우리 주님 앞에 회개하며 주님, 내 삶에 주님이 주신 열매가 풍성히 열릴 수 있도록 나를 도와주시고 나를 이끌어주시고 나를 인도해달라고 다 합심해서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영혼이 좋은 나무에서 아름다운 열매 맺는 영적 생활하기를 원합니다. 성령이 인도하시고 역사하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갈팡질팡하며 어디로 가야 할지 무엇을 해야 할지 방황했던 시간을 다 멈추게 도와주옵시고 이제부터 좋은 나무가 되신 주 앞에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간섭하시고 이끌어 주옵소서. 주여 도우소서. 주여 역사하소서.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멘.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이 주 앞에 서 있는 포도나무에 가지인 것을 깨닫게 도와 주시옵소서. 좋은 나무 될 가망도 없던 인생들을 주 예수 피 흘려 우리 죄를 사하시고 또 침례받아 그리스도께 연합함으로 말미암아 좋은 나무가 되게 하신 이 은혜를 일생 동안 감사드리며 아름다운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추수하시는 날 우리 영혼이 아름다운 열매를 가지고 주를 기쁘시게 할 수 있도록 우리 삶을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